라스트 브레스의 세계관은 대부분 AU들과 달리 기본 언더테일 세계관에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플레이어는 29번의 몰살 루트를 마치고 30번째 몰살 루트를 시작합니다. 무차별로 괴물들을 죽이고 waterfall로 향하는 그때 플레이어는 저번 루트들에서는 보지 못한 하얀 문을 발견합니다. 호기심에 이끌려 플레이어는 문을 열고 그 안엔 생전 처음 보는 괴물이 서 있었습니다. 움직이지도 않고 말을 걸어도 반응이 없던 괴물은 말 그대로 죽은 듯 서 있었죠. 플레이어는 조심히 괴물을 향해 걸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왔을 때 천천히 손을 뻗고 괴물의 옷자락을 만지려는 순간 괴물은 사라지고 플레이어는 기절합니다. 어두운 옷을 입고 있던 이 괴물은 마치 그림자처럼 흔적 없이 스노우딘으로 향합니다. 그곳엔 언제나 그랬듯 경비 초소에서 낮잠을 자고 있는 샌즈를 발견합니다. 샌즈가 타임라인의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걸 알아차린 괴물은 샌즈의 꿈속에서 그에게 말을 겁니다. 이 괴물은 플레이어가 여태까지 일으킨 몰살들을 다 알고 있었고 샌즈에게 이 사실들을 다 말합니다. 하지만 샌즈는 당황하고 믿기를 거부했습니다. 이런 의심 가득한 샌즈에게 괴물은 더 이상 말뿐이 아닌 경험을 보여줍니다. 수없이 쌓여있는 친구들의 시체, 아직 만들지 못한 인연들의 시체, 더 이상 숨쉬지 않는 동생의 시체, 그리고 그 위에 서 있는 피 묻은 칼을 들고 있는 플레이어. 사실을 알게 된 샌즈는 절망에 빠지고 더 이상 플레이어를 냅둘 수 없다고 판단하며 그의 마지막 숨을 다해서라도 인간을 막겠다고 다짐합니다.
라스트 브레스 샌즈는 공식으로 phase가 3개 있습니다. 첫 번째 phase는 파랑 하트 공격, 뼈다귀 벽, 가스트 블라스터 등 기본 샌즈랑 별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 갑자기 주황색 뼈다귀를 날립니다. 원래 기본적으로 파랑색 공격만 아는 샌즈가 스토리상 그 어두운 괴물 또는 가스터라고 부르죠. 에게 주황색 공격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 후 샌즈가 한 대 맞으면 phase 2로 넘어가는데 원래 한 대 맞으면 바로 죽는데 가스터 힘으로 체력이 0.000001 남은 샌즈는 눈이 확 돌아가며 제가 제일 싫어하는 화면 돌리기 공격을 씁니다. 저번 phase랑 비해 공격이 훨씬 살벌해지고 가스터 블라스터 수도 배로 늡니다. 하지만 이 또한 얼마 가지 않아 샌즈는 지치고 말죠. 이제 이 부분부터는 사실 게임 버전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예전 버전에선 플레이어가 공격을 하는데 가스터의 손이 나와 공격을 막습니다. 그 후로는 공격을 하더라도 안 통하는데 가스터 본인이 등장해 공격을 막고 있는 설정으로 나오고 이 사실을 샌즈도 알고 있죠. 샌즈는 가스터한테 "오, 안녕, 드디어 왔구나" 라고 말하며 플레이어를 도발한 후에 phase 3으로 돌입을 합니다. 최신 버전에선 샌즈는 지치고선 사라지는데요. 갑자기 옆에서 가스터가 등장하고 샌즈도 부활합니다. 다만 이번엔 샌즈가 대사를 칠 때 샌즈의 특유의 중저음 목소리가 훨씬 더 높은 음의 목소리로 변경되고 대사를 읽으면 "드디어 다시 연결됐다. 너를 오랫동안 만나고 싶어 왔다" 같은 대사를 치는 걸 보니 플레이어 앞에 서 있는 것은 샌즈가 아닌 그의 몸을 빙의한 가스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느 버전이든 대사가 끝나면 샌즈가 완전 마탱이가 가고 공격을 퍼붓습니다. 주황색 공격, 파란색 공격, 화면 반점, 가스터 블라스터 등 아이템을 먹을 틈도 주지 않고 공격을 무차별로 퍼붓습니다. 심지어 가스터도 동참해 공격해오는데 이 공격들을 살아남으면 뭐 일단 박수 좀 받으시고 플레이어가 공격해 드디어 샌즈를 쓰러뜨립니다. 하지만 그 후 플라위랑 아스고어에게 협공을 당하고 영혼을 뺏기는 것이 공식 엔딩입니다만.
다시 말하지만 공식 게임에서 나온 라스트 브레스는 phase 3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출 언더테일 팬덤이 아니죠. 정식 게임이 나온 후 얼마 안 돼 비공식 게임으로 phase 4가 나오고 그 후 phase 5, phase 6, 7 뭐 쭉쭉쭉 나와서 일단 제가 확인한 걸로는 phase 20까지 나왔습니다. 뭐 게임은 아니지만 fan art나 노래 같은 거로 좀 나왔죠? 이쯤 되면 뭐 릴레이 소설 마냥 phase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fan-made다 보니까 여러 버전들이 있지만 공통적으로 phase를 넘길수록 샌즈가 맞은 칼빵수가 올라가고 몸은 부식되며 phase 15부터는 대가리가 반쪼가리가 되는 게 또 샌즈가 불쌍해 보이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숨을 다해 인간을 막는 라스트 브레스 샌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아주 좋겠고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